안녕하세요. 고등동 핫 이 팀장입니다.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집은 투블록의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어요. 예, 현관이고요. 간접등이랑 그 중문을 골드 모양으로 하셨고요. 현관에 깨끗하게 밑에 바닥에 대리석으로 하셨습니다. 여기는 지금 거실에서 부엌으로 이어지는 쓰리룸이고요. 지금 보시면은 그 부엌에 아일랜드 식탁과 장식장이 있고요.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, 거실에. 그리고 예, 간접 조명. 조명이 다 예쁘죠? 자, 부엌에 보시면 그렇게 하셨어요. 자, 부엌에 이렇게 보시면 핀 조명을 다 이렇게 하셨어요. 그리고 자, 그 가스레인지에 세탁기, 엘지 트롬 세탁기고요. 예, 구 킬로그램짜리입니다. 이렇게 거실에서 보시면 간접등이 너무, 그죠? 아트 월 이렇게 그 대리석으로 하셨는데요. 너무 예쁘죠? 조명하고 요즘에 유행하는 조명이에요. 시스템 에어컨 보이고요. 이렇게 굉장히 넓게 향도 남향이에요. 그래서 잘 빠졌고요. 자, 방, 한, 방 중에 하나예요. 보시면 유리창이 이렇게 양쪽에 다 돼 있죠? 그러니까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. 그다음 보시면 자, 화장대, 옷장이 다 돼 있어요. 보시면 그러니까 여기는 풀옵션이라서요. 별로 가지고 오실 게 별로 없어요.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도 지금 보시면 붙박이장을 다 하셨죠? 붙박이장을 이렇게 다 하셨습니다. 부엌에서 본 모습인데요. 보면은 거실 창하고, 그죠? 지금 조명도 잘 보이고요. 거실 장식장도 보이시죠? 조그만 장식장. 여기가 안방입니다. 여기 보면 간접등이랑 다 하셨고요. 어, 시스템 에어컨 보이시죠? 창문이 양쪽으로 이렇게 나 있어요. 안방 모습인데요. 보시면 화장대가 있죠. 파우더룸 있는데, 그죠? 화장대가 필요가 없고요. 어, 예, 이런 색깔로. 안방에 있는 화장실입니다. 근데 거의 비슷한데요. 약간 사이즈만 작고요. 골드 수전으로 다 하셨고요. 일단 자재 자체가 다 좋은 걸 쓰셨습니다.